반갑습니다. 김해장유경매학원입니다. 십이월 육일 월요일 오후인데요. 십이월 팔일 입찰 예정인 아파트 현장 답사를 나왔습니다. 김해시 율하동에 소재한 동원 로얄듀크라는 아파트인데요. 칠백오십 세대 규모의 중형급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입주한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입니다. 제일 앞동이 경매가 나온지라 조망은 괜찮은 걸로 판단됩니다. 지금부터는 내부로 들어가서 현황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비가 현재 백육십만 원 정도 밀려 있는데 공실인 걸로 판단됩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같은 동에 이사를 하는 관계로 현관 출입문이 열려 있습니다. 오백삼 호에 우편물은 존재하지 않는데요. 공실이 아닌 듯 보입니다. 아파트 현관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보통 공실인지 아닌지 확인은 전력량계를 보면서 공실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아파트는 벌써 두 개째 낙찰을 받았는데도 전력량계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관리소에 가서 공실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파트 임장할 때 보면은 뭐 찍을 것도 없어. 그러니까 임장이라는 게 뭐 엄청 대단한 걸로 생각하는데 실제로 임장해 보면은 너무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동영상 찍을 때도 별로 찍을 것도 없어요.
근데 상가는 또 잘 설명해 놓으셨대요. 그 현동 상가에 두고 계신 거는.
상가는 아무래도 좀
예, 설명할 게 맞지. 뭐 촬영이나 이런 거.
할 게 많죠.
예, 해놓으셔가지고 도움 많이 되더라고요.
<laughs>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청구동 오백삼 호 그 경매 진행 중인데 관리비가 얼마나 연체했을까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월 달까지 백칠십삼만 원요. 좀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리소에 알아본 결과 현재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 현재 시세가 삼억 팔천 정도 되는 아파트인데요. 십이월 팔일 날 신건 가격인 삼억 사천오백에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입찰할 건데요. 나름 조망이 확보가 되고 있는 층이라 경쟁은 꽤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튼 좋은 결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